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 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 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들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제 키가 자라는 만큼
자키가 자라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샬롬! 사랑하는 작은 천국 유치부 친구들, 우리 9월은 함께 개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배워보고 있어요. 개혁은 쉽게 이야기하면 새롭게 변화되다 라는 뜻이죠. 우리 첫 주에는 바울, 사도 바울을 만나보았고요. 둘째 주에는 이 바울을 만나 변화된 오네시모에 대해서 들어봤어요. 그럼 셋째 주인 오늘은 누구에 대해 듣게 될까요? 도대체 누가 변화되었을까요? 그 변화된 사람은 바로 나래요. 우리 오른손을 높이 들고 가슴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토닥토닥 한번 해볼까요?
바로 토닥토닥하는 내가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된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줄지 정말 궁금한데요. 우리 가지고 나온 손바닥 성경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따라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옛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아멘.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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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벅. 안녕하십니까, 작은 청우 유치부 친구들. 저는 슬기로운 명절 생활을 알려주기 위해 온 조교 마틴 루터입니다. <laughs> 추석 명절에는 오랜만에 가족들 얼굴도 보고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은데 그때만큼 예수님을 전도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좋은 기회가 또 있을까요? 없죠. 작은 청우 유치부 친구들, 저 마틴 루터와 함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방법 몇 가지를 배워볼 준비 됐습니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Here we go! 아휴, 바쁘다 바빠. 너무 바빠. 아, 누가 좀 도와줄 사람 없나? 촉촉촉. 엄마, 제가 엄마 식탁 차리는 거 도와드릴게요. 아빠는 지금 동생들 보느라 바쁘세요. 그래 그래 고마워. 그럼 가서 컵 몇 개랑 음식도 좀 날라줄래? 네, 엄마 맡겨만 주세요. 축축축축축축축. 엄마를 도와드리자. 핫도그도 놓고 컵도 놓고 또 치치치치치. 여기 컵 하나가 더 있네. 여기다 놓고. 엄마, 이 빵도 옮길게요. 우쩌 우쩌 우쩌. 아유, 착한 우리 아들. 우리 같이 상을 차려서 너무너무 기뻐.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어? 엄마, 하나님의 말씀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이 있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자 엄마를 도와드렸어요. 아이고, 착해라 우리 아들. 너무너무 고마워. 히히 히히히히.
얘들아, 우리 사촌들 잘 지냈어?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좋다. 우와, 오빠는 키가 더 큰 것 같아. 어, 진짜. 형, 진짜 키 많이 컸다. 그래? 고마워. 얘들아, 우리 나의 키 큰 비결을 알려줄 테니까 같이 운동장에 나가서 축구하자. 어때? 아, 너무 좋아. 가자, 가자. 형아들, 우리도 놀아줘. 곰돌이 인형 갖고 놀아줘. 아이, 저리 안 가. 공으로 그냥 확 차버리려니까. 헉, 형, 그렇게 말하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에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하셨는데 형 지금 그 말은 너무 악하고 나쁜 말이야. 동생들을 잘 돌봐줘야지. 아, 그래? 아, 미안하다. 그래, 동생들을 즐겁게 놀아주고 우리 같이 재밌게 놀자. 어떻게 하면 동생들을 재밌게 놀아줄 수 있을지도 지혜롭게 생각해볼게. <laughs> 우리 사촌 오빠 키만 큰 게 아니라 지혜도 많이 자란 것 같은데? 얘들아, 우리 공주어오기 놀이할까? 좋아, 형아 누나, 놀자. <laughs> 랄랄랄랄랄라. 우와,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그치? 역시 명절에는 이렇게 어른들이 주신 용돈으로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군것질도 하는 거지. 크크크. 난 다 먹었다. 아, 이거 그냥 보는 사람도 없는데 몰래 바닥에다가 버려야겠다. 크크크크. 형, 그렇게 하면 안 돼. 명절엔 쓰레기가 진짜 많이... 이 쓰레기는 뭐지? 아, 그게... 혹시 친구가 이 쓰레기 버린 거예요? 아, 아니에요. 전 모르는 거예요. 흥. 형, 그렇게 하면 안 돼. 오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셔. 그래, 형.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하셨잖아. 쓰레기 버리고 심지어 거짓말까지 하면 어떡해? 아, 미안, 얘들아. 아저씨, 정말 죄송해요. 제가 아무도 안 보는 줄 알고 여기에 버렸어요. 아이고, 집에 가지고 가서 휴지통에 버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집까지 가져가지 않아도 되는데 쓰레기는 꼭 쓰레기통에 버려주렴. 사과해서 고마워. 네, 아저씨 고생 많이 하세요. 그래. <laughs> 우와, 우리 형 최고다. 오빠 진짜 자랑스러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다니 역시 최고야. <laughs> 아이고, 영감. 명절에 손주들도 보고 자식들도 보고 참 좋구려. 그렇네. 코로나 때문에 다 모이지는 못해도 이렇게 자식들과 손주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coughs> 좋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근데 애들이 다 어디 갔다요? 한번 불러볼까? 얘들아, 이리 좀 와보렴. 에이구, 할머니 할아버지가 부르면 싫어하지 않을까? 축축축축축. 할머니 할아버지 부르셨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부르셔서 저희가 왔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저희가 할머니 할아버지 어깨 주물러 드릴게요. 아이고, 착한 우리 손주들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하나님의 말씀에 자녀들아, 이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부르셔서 당장 달려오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기쁨이 되고 싶어서 어깨 주물러 드리려고요. 자, 안마기보다 더 시원한 안마 받을 준비 되셨어요? 그렇다. 자, 그럼 갑니다. 뚝딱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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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같이 손바닥 성경을 펼치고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엔 옛사람은 없어졌다고 이야기했어요. 새롭게 변화된 사람만 남아있는데 그렇다면 새롭게 변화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새롭게 변화된다는 것은 로봇이 변신하는 것처럼 변신! 하는 걸 뜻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그럼 새롭게 변화된다는 건 작은 아이인 내가 큰 어른으로 하루아침에 성장하는 걸 뜻하는 걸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새롭게 변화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나의 삶이 예수님의 기쁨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걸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 추석 명절엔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이 있어요. 그 가족들에게 우리 친구들의 착한 행동을 보여주고 이전과는 다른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서 우리 가족들이 우와, 너는 어쩜 지난 명절 때랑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구나 라는 칭찬을 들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가족들에게도 보여주고 멋진 예수님이 칭찬받으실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두 손 모아 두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 기도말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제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멋지게 자랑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